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원래는 낮에 나가려고 했는데 계속 편집하느라고 거의 이제 밤이 돼서야 나갈 준비를 해보네요. 오늘은 좀 낮에 나가서 바람도 좀 쐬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나갑니다. 그래도 계속 일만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바람은 좀 쐬줘야겠죠? 이게 다크서클이 날이 갈수록 깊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어떤 음식이 뭐에 좋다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뭘 많이 먹으면 뭐가 좋아진다. 근데 그게 뭐 예를 들어서 당근을 먹으면 눈이 좋아진다고 하는데 당근을 먹어서 눈이 좋아지려면 하루에 당근을 한 몇백 개씩 먹어야 효과가 있대요. <laughs> 그냥 좀 도움이 된다는 얘기겠죠? 제가 원래 피부가 엄청 엄청 건성이었는데 이게 체질이 바뀐 건지 아니면은 실내 히터 바람이 너무 세서 그런지 요즘에는 그렇게 따뜻한 데 있으면은 그렇게 얼굴에 기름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제 조금 보송보송한 타입을 써줘야 하는지 지켜보고 있어요. 아, 원래 오늘 낮에 나가서 광합성 하려고 했는데 그냥 나가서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하려고 나가는 거여서 그렇게 공들여서 화장할 필요 없는, 그냥 밖에 나가니까 마주칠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한 정도의 화장을 할 거예요. 머리 거슬리니까 핀으로 좀 찔러놔야겠다. 거의 안 되겠다. 눈썹은 이니스프리 제품 사용할게요. 오늘 눈썹은 그냥 결 따라서 빈 곳만 채워주는 정도로 그려줄게요.
저 이거 보이세요? 여기. 저 요즘 눈썹 안 다듬고 기르고 있어요. 혹시 눈썹 다듬는 영상을 찍어볼 수 있을까 해서. 근데 좀 중요한 미팅 같은 것들이 이제 이번 주에 밀려 있어가지고 깔끔해 보이기 위해서 또 미룰 수도 있는데 일단은 길러보고 있는 중. 벌써 12월인 것도 놀라운데 계속 시간이 지나가고 있죠. 전에는 되게 크리스마스 캐럴 듣고 이러면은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이상하게 올해부터 약간 울적한 것 같아요. 뭔가 크리스마스 캐럴이 슬프게 느껴지는? 저만 그런가요? 그래도 이 연말 분위기는 좀 즐겨야 되니까 이 연말을 열심히 보내볼 예정입니다. 저 이거 미샤 섀도우 브러쉬를 산 지 얼마 안 되는데 이거 좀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연말이고 그러니까 문구류 파는 매장에서 다이어리 이런 거 되게 많이 팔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조금 아, 연말 연초인 게 실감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다이어리 같은 거 쓰세요? 저는 꼭 연초에 샀다가 한 많이 쓰면 여름까지 쓰다가 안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3분의 1? 많이 쓰면 3분의 1 정도만 쓰다가 나머지는 다 새 거. 근데 그거를 이어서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 연도 안 적혀져 있는 다이어리들이 있어요. 월화수목금토일, 그 다음에 날짜 1일, 1일, 2일, 3일, 4일 이거를 내가 적어야 되는 거. 아니면은 날짜랑 상관이 없이 요일만 적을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구매를 하면 내년에도 쓰고 내후년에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또 그게 다이어리 사는 맛이 있으니까 사는 거죠. 다이어리를 쓰는 거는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렇게 3분의 1밖에 안 썼지만 그래도 그거 나중에 보면은 기분이 되게 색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책 아세요? 5년 후 나에게라는 책? 그게 날짜가 다 적혀있고 연도도 5년으로 1년, 2년, 3년, 4년, 5년 이렇게 쓸 수 있게 다 되어 있는데 거기에 질문이 하나씩 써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꾸준히 쓰면 같은 질문을 20살인 나에게, 21살인 나에게, 22살인 나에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25살까지. 되게 같은 질문인데도 그 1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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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 차이로 되게 생각도 많이 바뀌고 답변이 달라지는 거를 나중에 다 써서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거 쓰고 있긴 한데 그냥 생각날 때 한 번씩 쓰거든요. 그래서 듬성듬성 많이 비어있긴 하지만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보세요. 꼭 너무 의무감 갖지 말고 그냥 생각날 때 한 번씩 한 번씩 적다 보면 나중에는 좀 재미가 있으니까. 마치 초등학교 때 일기장 보는 것 같은 느낌? 아, 내가 이랬구나 이런 거. 요즘에 또 날씨가 추우니까 왠지 모르겠는데 겨울에는 더 많이 먹게 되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 <laughs> 저 그래서 이상하게 요즘에 되게 먹는 꿈을 많이 꿔요. 그래서 이제 조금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살이 막 잘 찌는 체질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먹었다 싶으면 제 스스로 느껴지는 그 뭔가 살이 찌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딱 그 느낌이 들었을 때 조금 먹는 거를 조절해줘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요즘에 기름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꼭 파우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기름종이를 좀 들고 다녀야 되나요? 전 한 번도 그렇게 기름종이를 들고 다녀본 적이 없는데 이제 지성 피부 분들의 고충을 좀 이제 알 것 같아요. 예전에는 너무 건조하기만 해서 계속 촉촉한 거 촉촉한 것만 찾아다녔는데 아무튼 다시 얘기하자면 저는 특별하게 조절하는 방법은 없어요. 그냥 좀 덜 먹어요. 그러니까 평소 먹는 거에서 조금만 줄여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문제가 배불러도 더 먹어서 배가 터질 것 같이 먹으니까 그게 문제인데 그냥 이 정도면 배고프지 않다고 느낄 정도까지만 먹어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배 터져 죽을 것 같아 이렇게 할 정도까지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또 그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뭔가 얘기하다 보니까 할 거를 다 하게 되네요. 오늘 가볍게만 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에뛰드 베리 딜리셔스 생크림 블러셔 2호 생크림 듬뿍 딸기. 요거는 되게 쓴 지 오래됐는데 그냥 계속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퍼프가 들어있으니까. 브러쉬 들고 다니는 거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또 미니백을 좋아해가지고 다 못 들고 다니는 성격인 것 같아요. 뭔가 심심하니까 눈 밑에 포인트는 좀 주고 싶네요. PIPL 리퀴드 섀도우 트윙클 핑크. 이거 엄청 블링 블링해요. 이렇게 조금만 덜어가지고 그냥 손으로 올려줄게요. 이게 입자가 좀 큰 편이에요. 뭔가 오팔펄, 핑크 오팔펄 느낌? 이렇게 해주고 입술은 립밤은 제가 살짝 발라놨거든요. 살짝 닦아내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오겹솜을 샀잖아요. 이게 토너팩하고 이러기에는 너무 좋아요. 토너팩뿐만 아니어도 녹차팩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팩하는 용도로는 너무 좋은데 이거를 그냥 토너 닦기로만 가볍게 쓰기에는 이게 너무 두꺼워서 토너를 너무 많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걸 이렇게 한 반절 정도 쪼개서 쓰는 것 같아요. 입술은 이 제품 사용할 거예요. 디올 립타투 롱헤어 컬러드 틴트. 착색력이 좋은 틴트들은 바르기가 너무 어렵죠. 메이크업은 얼추 됐으니까 그냥 머리 쭉쭉 펴줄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그럼 이렇게 편집에 찌들어 답답해서 놀러 나가는 메이크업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편집에 찌든 제 몸과 마음에 좀 휴식을 시켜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거는 뭐야? 고민돼. 안 떨리지?
이 맛이 없어서 맛만 뜯어먹고 있어요.
아, 맞다, 맞다. 후기 알려줘. 제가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